있긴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대한민국의 다문화 가족이라든지 이런 외국인 주민이 늘어나는 이 사회 속에서 우리들의 약속이라고 해서 우리가 좀 이렇게 같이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세 가지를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다문화 가족에 대하여 편견으로 대하지 않는다. 네, 좋은 말이죠. 네. 편견으로 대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편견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는 뭐 좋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온정적 편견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일부러 오버해서 막 잘해주려고 하면 그것도 상처라는 거예요. 또 뭐 근거 없는 편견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실제로 결혼 이주민 여성이 겪은 사례 중에서요. 아이를 안고, 이제 다문화 가정이죠. 아이를 안고 택시를 오전에 탔었대요. 근데 택시기사 아저씨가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아, 첫 손님부터 외국인 태우면 재수 없는데 얼마나 상처를 받겠습니까? 근데 첫 손님을 외국인을 태우면은 재수가 없다는 그런 편견, 그런 얘기가 있습니까? 네, 그래서 그 결혼 이주민 여성이 그날 택시에서 내리고 먼 길을 그렇게 아이를 안고 걸어갔다는 그런 가슴 아픈 사연이 또 있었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다문화에 관련돼서 사연들을 많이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어느 지방에서 다문화 아이를 키우는 어머님이 사연을 올렸어요. 초등학생 딸아이가 학교를 갔다가 왔는데 책가방에서 빵을 꺼내더래요. 그래서 어? 이거 뭐야? 라고 물어봤더니 학교에서 다문화 가정 아이들한테만 빵을 줬대요. 취지는 좋을 수 있는데 뭐 이렇게 맛있게 먹으라 좋을 수 있는데 그게 이 온정적으로 또 대하는 것 편견조차도 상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 엄마가 속상해서 그렇게 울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런 편견, 온정적 편견도 안 된다라는 거. 저도 사실은요, 예전에는 이 다문화 가정에 대한 좀 편견이 솔직히 있긴 했었어요. 예, 어떤 편견이 있었냐면은 제가 방송을 하다가 이란 출신의 다문화 형을 만났었거든요. 그 형이 한국에서 뭐 음식점을 이렇게 막 한대요. 그래서 저는 당연하게 이제 이란에서 이제 한국으로 와서 아직 정착을 못했을 거라는 생각에 저보다 삶이 여유가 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같이 밥을 먹고 같이 뭐 이렇게 뭐 커피를 마시고 하는데 제가 다 형 돈 내지 마시라고, 저금하시라고, 제가 사겠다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나중에는 형이 블랑카 씨 고마워요. 나중에 제가 저희 식당에 한번 초대할게요 라고 해서 아, 형 알겠어요. 예, 맛있는 거 드시고 한번 놀러 갈게요 이라고 놀러 갔어요.
식당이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너무 잘 되더라고요. 저보다 잘 사는 거예요. 너무 제가 그때 다른 게 창피한 게 아니라 왜 나는 당연하게 이 형이 나보다 생활에 여유가 없을 거라는 그런 편견을 가졌었지? 나는 제 자신이 되게 창피한 거예요. 그래서 편견으로 대하지 말자라는 주제를 얘기를 해봤었고요. 두 번째, 각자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자. 네, 그게 뭐 다름에 대해서는 뭐 각자 다른 문화를 인정해 줄 수도 있고요. 각자 다른 인종을 인정해 줄 수도 있고 다 존중하자는 거예요. 네. 그 다문화 가정 또 어떤 어머니가 아이들을 데리고 이렇게 외출을 했다가 속상한 사연이 또 올라왔는데 아이들을 이렇게 데리고 나갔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막 이렇게 모이더래요. 어? 여기 또 다문화 가정 아이들인데 여기 또 한국 사람들하고 똑같이 생겼네? 여기 또 이런 부분 또 다르게 생겼네? 막 이렇게 무슨 동물원에 동물 구경하듯이 막 해서 어머니가 너무 속상하다고. 그냥 다문화 가정 아이면은 그냥 그렇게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면 되는데 뭐가 뭐 똑같이 생겼느니 어떤 분 다르니 그런 것조차도 얼마나 상처가 되겠습니까? 어머니 입장에서는. 그래서 너무 속상했다고 그런 사연이 또 올라왔던 일이 있었고요. 또 요즘 우리 대한민국에 보면은 다문화 가정이 늘면서 이제 학생들이 많이 늘 거잖아요. 다문화 가정의 학생들이 2017년도 기준으로 다문화 학생이 우리 대한민국에 10만 명 정도가 됩니다. 많죠. 그러면 이제 그 중에서는 다양한 문화를 가진, 다양한 나라에서 왔으니까 다양한 문화를 가진 그런 학생들이 많을 거잖아요. 그 중에서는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어떤 여학생이 이슬람 문화를 가진 여학생이 학교에 이제 히잡을 쓰고 갔대요. 히잡을 쓰고 갔는데 이 친구들이 자꾸 놀린대요. 야, 히잡, 히잡 이러면서 막 장난치고 놀린대요. 그걸 보면서 아, 이게 참 학교에서도 비록 어린 친구들이지만 약간 그 다양한 문화에 대한 그런 이해와 존중의 그런 교육이 좀 필요하지 않는가라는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고요. 또 이번에는 또 외국인 근로자 다양한 문화에 대한 얘기를 좀 하자면은 한국의 이슬람 문화권의 외국인 근로자가 한국으로 왔는데요. 문화적 충돌 때문에 힘들다는 그런 사연이 있었어요. 뭐냐면은 이슬람 문화는요, 하루에 5번씩 기도를 합니다. 시간이 어느 정도 정해놓고. 그래서 그 나라는요, 밖에 뭐 어디 외출하면 어디라든지 기도실이 따로 항상 준비가 돼 있어요. 시간이 되면 기도를 해야 되니까. 근데 이분이 이제 한국에 일하러 왔는데 한국 문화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슬람 문화에 대해서 존중과 인정이 안 되고 그냥 우리나라 문화는 이러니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우리 대한민국의 문화만을 강요를 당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런 충돌도 생기고 막 그래서 그런 힘들다는 사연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조금은 우리 대한민국 문화만 강요하지 말고 다른 문화에 대한 인정과 존중이 좀 필요하지 않는가라는 그런 사연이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문화 가정 아이들에 대한 어떤 봉사활동을 많이 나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실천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은 아이들 이렇게 만나면은 막 선생님, 막 선생님 막 텔레비 나온다면서요? 막 이렇게 애들이 막 앵겨요. 다들 순수하고 막 앵기고 막 장난도 치고 때리고 도망가고 막 이래요. 그럼 귀여워가지고 아 그래 하면서 막 이렇게 막 머리도 쓰다듬고 하는데, 제가 하나 안 하는 게 태국, 라오스, 스리랑카 아이들을 만나면요 머리를 안 쓰다듬습니다. 그 나라는요 신체 중에서 머리가 가장 신성한 부분이라고 해서 아이들이라고 할지언정 머리를 절대 쓰다듬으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그런 문화에 대해서 우리 한국 왔으니까 한국 문화는 안 그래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나라 문화를 인정하고 존중해주는 걸 실천하고 있는 그런 사례죠. 네, 그리고 세 번째 우리들의 약속, 구분짓지 말자. 다문화 가정이라고 구분짓지도 말고 한국 가정이라고 또 따로 뭐 구분짓지도 말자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대부분의 뭐 학부형들이 안 그러실 텐데 어느 지역의 학부형들 사연 중에서 제가 참 보면서 속상했던 게 뭐냐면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 학생들이 많은 학교를 보내지 않으려고 한대요. 네. 그걸 보면서 아니 뭐 다양한 문화가 있고 그러면은 이 아이들이 가서 이 문화에 대해서도 같이 친해지면서 배울 수도 있고 오히려 장점들도 많을 수가 있는데 그냥 막연하게 싫다고 안 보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참 구분 짓지 말고 참 인정해주면 좋을 텐데 라고 해서 구분 짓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광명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 지금 한 몇 년째 지금 봉사활동을 나가고 있는데 거기에서 중국인 다문화 학생, 중학생을 만났는데요. 이 아이가 어느 날 저한테 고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 학교 가기 싫습니다. 그래서 왜? 선배하고 싸웠대요. 왜 싸웠어? 잘 지내지. 좀 모르니까 이제 물어봤더니 학교 마치고 집에 가는데 선배들이 뒤에서 막 얘기를 하는 게 들리더래요. 야, 쟤 중국이다. 야, 중국, 중국. 기분 나쁘잖아요. 그래서 선배랑 싸웠대요. 네, 그걸 보면서 참 이 중학교에 우리 아이들한테도 그런 다문화 가정에 대한 그런 친구에 대한 존중과 이해, 그리고 구분짓지 말자라는 그런 교육이 좀 됐었으면은 참 이렇게 상처받아서 학교를 가고 싶지 않아 그런 학생이 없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내용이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다문화 가정에 대한